입장하십니다. <laughs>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화장실 청소야! 야! <웃음> <웃음> 접니다 어, 나나비 <나름이> 너무 아! <웃음> <웃음> 아! <웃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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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은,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해보기 전에, 이제, 제가 이제, EK 게임을 사면은, 하는 게 있어요. 원작은 이제, 존치나 스토리라인이었죠. 이번에 스토리라인은 누구의 스토리라인인지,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쇼케이스, 렛츠고. To WrestleMania. c 해설자죠. h u 건 l c a 맞라 루, 바닥. 멋쪽 알아줘, 바다. 레슬매니아 이야기가 나오는 걸 봐서는 레슬매니아 때그 승부들 명경기를 조금 다시 재석할 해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션 마이클스, 렌 아, 저때 RKO는 랜디 오튼 장례식에서도틀어도 돼요. Welcome to the 2K Showcase of the Immortals. 고. 아, 굿데실 쇼로 가봅시다. 제가 리키 스톰 퓨어 드래곤 인가보네요 아! 쉣! 잘못했어요! 아! 쉣! 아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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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우! 컴온! 마초 미인! 아 브라더! 왓쥬 고나 도우! 브라더! 예아! 브라더! 더 자이언트! 브라더! 컴오 브라더! 암 고나 겟쥬 아웃! 브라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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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 어 러닝 어택! 브라 아! 쉣! 브라더! 오마이갓! 브라더! 아 브라더! 더유 레디 브 One brother, two brother, three brother, four brother, five brother, six brother, seven brother, eight brother, nine brother, nine brother nine 10 brother, brother, yeah, brother, woo, brother, come here, brother. Yeah, Hulk Hogan get up. And am the brother. Hulk Hogan a unique and then it happens. Hulk Hogan lifts Andre the Giant body slams him. Nobody thought he could do it. One of 일단 8시에 있을 왈도 콘과의 경기에서 제가 하나 만들어 놓은 긴 하거든요. 따뜻비비 여와이보 하나 더 만들어야지. 아 <laughs> 어, 이거다! 이거지! 내가 열었던 건 이거였어! 와, <laughs> 타시가이 다! 선생님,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신났나요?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마군, 그리고 말도쿤입니다. <laughs> 저희가 마참내, 작년에도 이렇게 레슬링 게임을 했지만은, 올해는 좀더 특별하게, 에, WWE 신작 e k 2 4준비했는데 무려, 에, 광고입니다. 우후! Wow. 와우! Wow. a r t o b o w w 2 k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don't try this at home. <웃음> <웃음> 야, 졌네, 이러면. 이러면 내가 져야 돼. 이러면. 야, 떡 치지 마! <laughs> 아, 맨 먼저 등장한 선수 전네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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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거는 <저건>, 이달라요 <저건> <laughs> 아니, 잠깐만요제 <laughs> 옷이 있는데요저 번째 에른데요저는 선수 장요입니다 장! 막요 저거는 다오데요 저거는 다른데요? 저거는 다른데요? 저거 다른데요? o u 는 다른데요? 저거는 다른데요? 저거는 다른데요? 저데

잠깐만. 어, 자자자자 아, 어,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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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넌 맞아야겠어. 미안해. 미안해. 아넌 이리로 와. 안 되겠다. 넌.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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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나 혼자 하나 더 빼야지. 그만해. 안돼. 아, 아 여기가 야모두껍기 좋아 녀석 완벽하게 도순이가 됐다 와 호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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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우와 아직 안 끝났어 야대, 네. 야대. 네. 맞아야겠지? 쪼아야새

어, 아. 야! 안돼 사차코킹 안돼 사차코킹 사차코킹, 끝에 이번 면치는 좀클래시에트 캐슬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 이번에, 이번에... 프리랜해도 되겠습니까? 아, 상황 없습니다. 저 이번에는 그러면은 체리노 하겠습니다. 아, 와, 뭐 무슨 일이야 저거? 이... 프리랜 내가는 아, 프리랜, 프리랜 아닌데? 이거. 프리랜이에요. 체리노님 입장하십니다. 누가? <laughs> 축쉐다 축쉐. 와, 우와 진짜, 와 진짜 채리는데 축쉐다 축쉐. 얼마나 많은 푸딩을 먹은 거예요? 여기는 또 전부 화장실 청소야. 또 보자. 뭐 하는 거야?

마법사 이짜꾸감고 있어. 너특별반행이다어아 무서워, 무서워. 이번에는 어 이걸로 해 봐야겠다. <laughs> <laughs> 접니다. 일단 고드 사토르. 자, 요자 o <laughs> <오>. 어. 아. <laughs> 자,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아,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쿠. 어그나까나나까 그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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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럴셔야겠군요맞까셔야겠군요까나나까 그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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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아. 그럴까? 그럴 팔을 그대로 꺾어드리지요 동료의 수와 빚! 다이고 아아! 왜 양쪽에서! 아아! 씨이세요오오오왜안들 아니 졸라졸라졸라내칠대삼이내 주구가! 그렇지! 아내 주구가! 야아아아!

아 승희 샌딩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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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로, 음, 아, 아. 이놈의 씨, 이놈의 씨, 이놈의 씨, 이트가 야, 이놈의 씨, 스놈의 씨, 이놈의 씨, 일어나라 쇼놈의 씨, 이놈쇼 씨, 이놈 이놈의 씨, 이놈의 씨, 이야의 씨, 이나의 씨, 이놈의 씨, 이일어나이 쇼는 쇼는, 스매쉬, 스매쉬. 으 딱따라 딱따라 딱따라! 아, 스마셔! 스마쇼! 스마쇼! 오아포지 점프 뭐야! 포우지 <laughs> <laughs> 점프! 왜 이렇게 눈은 첩해! 이게 시크기게티즈지 이거! 뺐 스마쇼! 응급병원 갈 시간이다. 이아라 아... 안 돼! 자! 가라! <laughs> 자, 자! 한쪽 도달아주지 병원에 가라 쇼맨! 병원에... <laughs> 병원에 가라 쇼맨! 병원에 가라 쇼맨! 병원에 가라! 쇼맨. 병원에 가라 쇼이해 갔다! 이 양물고 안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WWE 2014 위드 왈드쿤 해봤고요. 왈도쿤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 It doesn't matter what you think. 자기만의 슈퍼스타를 만들 수 있는 이 WWE 여러분들도 굉장히 재밌게 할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위드 왈드쿤 여기까지 재미가 있었다. 좋습니다. 잘했어요. 즐기세요.